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구월 구일 금요일입니다. 아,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 묵상하시며 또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하실 때 말씀을 통해 알아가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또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일 장 우리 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 먼저 함께 말씀 보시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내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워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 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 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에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 주었더라. 아멘. 아멘.
어, 이런 말이 있죠. 아이 싸움이 어른 싸움 된다. 예, 오늘 본문 말씀에는 어쩌면 어, 성경에 기록된 가장 최초의 아이의 싸움이 어른의 싸움이 되는 뭐 좀 그런 모습이 어, 보여집니다. 아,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한치의 틀림없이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하다라고 여겨졌던 상황 속에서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신지를 아다, 아브라함과 그리고 사라에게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이가 이삭이 자라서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어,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문제가 생기지요. 어, 먼저 태어나서 이제 많이 성장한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어, 이삭을, 이제 사라의 아들 이삭을, 이제 막 젖을 뗀 이삭을 놀렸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그저 먼 발치에서 놀리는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비웃는 것, 또 괴롭히는 것, 또 좀 더 나아가서는 핍박하다라는 의미까지도 포함하고 있는 단어가 여기에서 사용이 되지요. 어, 이스마엘의 나이가 지금 어, 티네이저 정도가 된, 결코 어린 나이가 아닌 이스마엘이 이제 막 젖을 뗀 이삭을 놀리고 괴롭히는 것을 본 사라가 이제 아브라함에게 요청합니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 아, 그리고 그 여종을 쫓아내십시오. 어찌해서 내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그 종의 아들이 당신의 기업을 얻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까? 자, 이렇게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몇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사실 지금 문제가 이렇게 된 것은 사라의 그러한 주장, 사라가 이렇게 하자라고 해서 지금 이렇게 된 것이었지요. 아브라함에게 먼저 찾아가서 내 몸종 하갈과 동침하여 아들을 낳으십시오라고 말한 것도 사라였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제 와서 사라는 하갈과 그리고 이스마엘이 눈에 가시와 같은 그러한 존재가 되어버린 거예요. 물론 이해가 되죠. 하갈이 임신했을 때 사라를 어, 무시했던 것. 그리고 이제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사라의 아들 이삭을 괴롭히는 이 장면을 보고 어, 가만히 있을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또 생각해 볼 것은 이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힘들고 괴로워했던 사라로 하여금 웃게 되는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나와 있는 것처럼 이미 여러 차례 하나님께서는 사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아, 씨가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이 구원의 역사가 사라를 통해서 그리고 사라를 통해 이 땅에 태어나는 자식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을 분명히 약속하셨었죠. 그럼에도 사라는 그러한 하나님의 약속, 자신의 그러한 과거의 실수, 이 모든 것을 뒤로하고 지금 당장 내 눈에 보이는, 지금 당장 내가 원하지 않는 그러한 일들을 제거하기에 급급합니다. 어, 언젠가 한국에 있는 교육방송 티비 다큐멘터리에서요, 행복에 대한 질문을 어, 서양의 사람들과 동양의 사람들에게 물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아마 유튜브에 가서 보시면 쉽게 찾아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어, 그림은 아주 간단했어요. 한 그림에는 중간에 한 사람이 있고 주변에 여러 사람들이 있지만 그 주변에 있는 여러 사람들의 표정이 어, 다들 어, 행복하지 않은 그러한 표정이었고, 또 다른 그림 속에서는 어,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져 있지만 이번에는 둘러싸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웃고 있는 그러한 그림이었습니다. 그리고 질문을 합니다. 자, 어, 이 사람들이 과연 그 중간에 있는 두 사람이 행복해 보입니까? 어, 서양, 서구권에 있었던 사람들은 두 사람 다 행복해 보입니다. 두 사람 다 웃고 있는 것을 보니 행복한 것 같습니다. 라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표정과는 상관없이 둘 다, 두 사람 다 행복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지요.
그런데 동양권에 있었던 사람들, 우리 한국 사람, 일본 사람, 중국 사람들은 주변에 웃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는 사람만 행복해 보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내가 웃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나로 하여금 아니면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도 함께 웃을 수 있을 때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다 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사라는 이제 모든 것을 얻게 됐는데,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이스마엘이 아무리 이삭보다 나이가 많다 하더라도 이삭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 가문을 축복해 주시고 이 땅을 축복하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룰 것이다라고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되는 사라의 모습은 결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내가 웃기 때문에 나와 함께하는 사람이 함께 웃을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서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그 축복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것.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러한 삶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뒷부분에는요, 그렇게 해서 쫓겨난 이스마엘과 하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갈과 이스마엘이 이렇게 된 것은 그들의 교만함 때문입니다. 하갈이 임신을 하게 됐을 때 사라를 무시하고 사라를 힘들게 했던 것. 이스마엘이 이제 갓 젖을 뗀 이삭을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것. 어쩌면 자, 자신이 장자였음을, 그리고 자신이 이 모든 것을 유업으로 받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던 이스마엘에게는 어, 늦게 태어난 이삭이 자기의 모든 것을 빼앗아가는 존재로 여겨질 수밖에 뭐 없었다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하지만 결국 그들의 그러한 교만함이, 욕심이 그들로 하여금 이러한 결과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그들을 잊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브엘세바 광야에서 가지고 있었던 물과 떡이 다 떨어져서 이제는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 차마 아들의 죽음을 눈앞에서 볼 수 없었던 어미의 마음으로 멀찌감치 떨어져서 함께 통곡하고 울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자를 그들에게 보내셔서 약속해 주시죠. 여기서 이렇게 끝날 것이 아님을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 그리고 이제는 이스마엘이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는 약속해 주십니다. 우리는 긍휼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을 이 브엘세바 광야에서 이스마엘과 하갈의 이 상황 속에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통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고 이제는 모든 것을 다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교만함으로 그 상황에 우리가 갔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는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그러한 울부짖음, 그러한 기도를 통한 하나님과의 만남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겸손함으로 다시 한번 많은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함께 웃고 함께 기뻐하며 함께 예배하며 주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그 은혜, 그 주님의 사랑을 나누며 이 한 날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